중심으로 음모론이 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. 한 국민의힘 지지 성향의 커뮤니티에서는요, 오늘 한 인터넷 언론 기사를 토대로 민주당이 탄핵 찬성 집회라면 을 썼다 이런 의혹 제기를 했습니다.
네.
자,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왼쪽에 보시면 이재명 대표 들고 있는 손팻말 보시면 탄핵의 탄자, 저 티읕이 아니라 디귿 위에 한 획을 그은 형식의 표기법이 바로 북한 서체라는 겁니다.
아, 그런가요?
자, 시민들 저 손팻말에도 똑같은 표기가 확인이 되고 있죠.
근데 저 표기,
자, 제목 보시면 탄핵의 탄자, 자, 티읕이 아니라 디귿 위에 한 획을 그은 형태로 확인이 되고 두 가지 형태를 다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똑같이 집회를 한 적이 있어요. 자, 나경원, 추경호, 김기현 의원 그 손팻말 보시면 탄핵의 탄자, 탄탄탄 모두가 다 북한식 표기법을 쓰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이런 걸 쓰네요. 똑같이.
자, 그러시면 국민의힘도 지금 북한의 지령을 완수하는 어떤 중요 임무에 종사하고 있는 게 아니냐, 이런 어떤 논리적 모순에 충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들어보죠. 이성대 기자.